업체별 위반 현황. 프랜차이즈 업체. 치킨 프랜차이즈 비비큐가 이백이 건으로 가장 많은 위반을 기록했으며 맘스터치 백구십구 건, 비에이치씨 백팔십칠 건, 롯데리아 백사십일 건 등이 뒤를 이었다. 음식 종류별로는 치킨이 천백오십오 건 사십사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햄버거 오백사십팔 건 이십일 점 이 퍼센트, 떡볶이 삼백오십팔 건 십삼 점 구 퍼센트 순이었다. 편의점 업체. 편의점 주요 삼 사인 지에스이십오, 씨유, 세븐일레븐이 전체 위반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 지에스이십오가 오백팔십삼 건 이십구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씨유 오백칠십칠 건 이십구 점 이 퍼센트, 세븐일레븐 오백이십구 건 이십육 점 팔 퍼센트로 뒤를 이었다. 처벌 현황과 문제점. 처벌 수준의 한계. 현재 식품위생법 위반에 대한 처벌은 대부분 가벼운 수준에 머물고 있다. 과태료 부과 사십사 점 오 퍼센트와 시정명령 사십이 점 칠 퍼센트의 전체 처분의 팔십칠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며 영업정지는 육 퍼센트, 영업소 폐쇄는 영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하다. 에스피씨그룹의 경우 오 년 반 동안 백이십팔 건의 위반이 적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부과된 과태료는 육백팔십삼만 원에 불과해 솜방망이 처벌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다. 처벌 기준. 식품위생법에 따른 행정처분 기준을 보면 조리장 위생불량의 경우 일 차 과태료 오십만 원, 이 차 백만 원, 삼 차 백오십만 원으로 정해져 있다. 이물질 발견의 경우에도 종류에 따라 시정명령부터 영업정지 이십 일까지 차등 적용된다. 원인 분석. 구조적 요인. 식품위생법 위반의 주요 원인은 현장 관리의 부실로 분석된다. 일 인 가구 증가와 간편식 수요 증가로 즉석식품 시장이 급성장했지만 현장 관리와 감독은 여전히 미흡한 상황이다. 편의점의 경우 점주와 아르바이트생의 관리 소홀, 납품업체 관리 미흡 등이 반복적인 위반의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다. 교육 시스템의 한계. 위생교육 미수가 주요 위반 사항 중 하나로 나타난 것은 현재의 교육 시스템에 문제가 있음을 보여준다. 특히 프랜차이즈 본사의 가맹점 관리 부실과 종업원 교육 소홀이 주요 원인으로 분석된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